네, 드디어 우리 레이TV 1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아, 우리 시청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많이 많은 사랑을 해주시고 구독과 또 팔로우 많이 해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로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1주년 때 나왔는데 앞으로 구독자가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많이 지켜봐주세요.
본인으로 인해서? <laughs> 본인으로 인해서 이런 자신감.
제가 나올 거기 때문이죠.
부담스러운데요? <laughs> 부담스러운데요?
되게 부담스러워. 제가 부담스러운데요. 미국 레이TV 많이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스탠바이.
뭐 이상한 거 있어요? 머리? 어.
큐.
안녕하세요. 레이티비에서.
잠깐만. 큐.
안녕하세요.
큐 하면 해줘.
알았어.
샌프란시스코로 넘어갈 건데요. 돌아올 때 해변 드라이브를 하는 게 꿈입니다. 롱비치도 가보고 싶고 막 이렇게 바다가 이쁘다고 하는데 좀 해변의 여인을 만날 수 있을까요?
줄리 씨는?
아, 같이 가는 건가요? 오늘 선택받으면 같이 가는 건가요?
아, 저를 잊어버리셨나 보다. <laughs> 잠시.
아, 아니. 선택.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와! 와!
승!
망했네.
아, 나 왜 거기 잘했어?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안 돼요. 안 돼요.
나 실수했어.
안 돼요.
아, 나 망할 생각만 했어. 제 거죠? 제 거죠? 제 거예요? 제 거죠?
일단
내 거예요, 아니에요? 내 거죠? 빨간색이에요, 여러분. 빨간색입니다. 이겼어.
안녕하세요. 레이TV 1주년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레이TV 1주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미국 레이TV 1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더욱더 번창하시고 조이킥도 더욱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레이 형 축하해요.
미국 레이TV 1주년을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레이TV 레이 오빠 1주년 축하드리고 앞으로 2주년, 3주년 쭉 번창하시길 화이팅!
미국 레이TV 1주년 축하합니다.
미국 레이TV 1주년을 축하합니다.
미국 레이TV 화이팅! 축하드려요.
미국 레이TV 1주년 축하드립니다.
미국 레이TV 1주년 축하해요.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
미국 레이TV 1주년을 축하합니다.
유튜브 미국 레이TV 채널이 드디어 1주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축하 축하 많이 해주세요.
미국 레이TV 1주년은 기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레이TV 1주년 진심으로 정말 축하드려요. 레이TV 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1주년 축하드려요.
미국 레이TV 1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국 레이TV 1주년 축하합니다.
미국 레이TV 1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 축하드려요.
미국 레이TV 1주년 축하합니다.
미국 레이TV 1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미국 레이TV 1주년 진심으로
미국 레이TV 1주년 축하드립니다.
미국 레이TV가 드디어 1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다 같이 축하해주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미국 레이TV.
미국 레이TV 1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도 같은 유튜버로서 멀리서나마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레이TV 화이팅!
미국 레이TV 1주년 축하드려요. 앞으로도 더욱더 재밌는 방송 기대할게요.
레이TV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뽀동입니다. 오늘이 레이TV 채널이 개설된 지 1년째 되는 날이라고 해서 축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간 레이TV의 구독자로서 또 팬으로서 많은 영상들을 봤는데 정말 재밌고 유익한 영상들이 많더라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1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레이TV 화이팅!
이번 연도에 굉장히 많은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맛있는 맛집들을 많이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TV 1주년을 맞이해서 많은 성원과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미국 레이TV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불타오르네 파이어.
저는 솔직히 여기 오면서 느낀 게 뭐냐면요. 아, 옷을 좀 더 섹시하게 입고 왔어야 됐나? 그게 더 잘 맞았을 것 같은 느낌?
약간 그것도 어울릴 것 같아요, 정말.
네, 좀 강한 밤을 보내시고 싶은 커플이 있다면 추천을 하고 싶네요. 좀 커플 룩으로 좀 섹시하고 강하게. <laughs> 제가 좀 너무 강하게 나가나요?
아, 그리고 제가 딱 들어올 때 여기 서빙하는
난 너의 곁에 있을게.
It's not too cheesy, it's not too overwhelming. It's really good actually.
It's not too cheesy. It's really good.
얘기할 때 눈 뜨고 얘기해줘.
깔끔하죠?
네.
자, 저는 이 spicy 이걸 한번 먹어봤습니다.
이건 spicy 양념.
시원한데요? 시원하고요.
괜찮아요?
시원한데요?
많이 놀랬죠?
시원하고요.
미안해요.
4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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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thank you.
남자는 고기, 여자는 야채.
지랄하고 자빠졌네.
여자는 고기, 여자는 야채.
Fresh lemonade.
Once or twice, I think.
Well, I picked up
어떤 일을 하시나요?
직업을 찾고 있어요.
전공은 뭐 하셨는데?
전공은 경영이요.
경영? 아, 그렇구나.
어색한 거 아니야? 어? 어색해 보여요.
얘들아, 스크립트 안 짜고 하는 거지 이거?
리얼리티예요, 형.
아, 열심히 잘한다 진짜.
리얼리티예요. 대본 없이 해요, 항상 형.
네, 족밥이에요.
얘 이름은 뭐죠?
돼지갈비요.
돼지갈비요?
저렴한 돼지갈비요.
소리 하지마 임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레이티비의 맛집 탐방을 일단 하러 왔는데요.
2018년 6월 바다 이야기 첫 방송을 시작으로
아, 여기는 육가 코너에 있는 바다 이야기.
영어로는 Sea Story라고 하는데요. 여기 어떤 스토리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우리는 쉬지 않고 달렸습니다.
몇 번의 계절을 더 보내야 괜찮아질까.
레이TV를 1년간 사랑해주시고 지켜봐주시는 구독자님들과 레이TV가 1년 동안 운영되도록 도와주셨던 분들에게 감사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미련이 듬뿍 남은 하루를 보내. 친구들과 통화에 우연히 들은 네 소식, 다른 사랑을 시작해 잘 지낸다고.
레이TV는 앞으로 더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땐 소중했었고 많이 사랑했었던 우리들은 이젠 남이 됐고 모르는 사람이야. 넌 완벽히 잊었나 봐. 이렇게 넌 잘 사는데 걔만 걱정을 했나 봐. 나만 힘든가 봐. 너도 내 소식을 전해들었으면 좋겠어. 아직은 좀 힘들어 한다는 미안한 마음 갖고 가끔씩 내 생각해줘. 그래야 내 맘이 좀 편할 것 같아. 네 옆에 다른 사람 있다는 게 참 낯설어. 뭔지 모를 서운함은 이기적인 거니. 한땐 소중했었고 많이 사랑했었던 우리 둘은 이젠 남이 됐고 모르는 사람이야. 넌 완벽히 잊었나 봐. 이렇게 넌 잘 사는데 나만 끝을 밀었나 봐. 나만 그랬나 봐. 솔직한 맘을 말하면 좋은 사랑 안 했음에 가슴 아프게 지내길 바랬어. 너는 행복하겠지. 많이 설레이겠지.
나 없이도 웃는 네 모습에 이제야 실감이 나. 넌 완벽히 떠났나 봐. 확실히
같이 다 해야겠다.
그러니까 이거 뭐 어디 뛰어놔도 그냥.
네, 안녕하세요. 강셰프 푸드리앱의 강셰프예요. 레이TV 1년 기념, 미국 레이TV 1년 기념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희 강셰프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가 한 달 반 후에 강셰프 푸드리앱 다음에 gastropub를 팁시라는 데를 오픈을 해요. 그러니까 웨스턴하고 5가 6가 사이에 저기 구 아이오타 자리에서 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술 좋아하시고 맛있는 음식 좋아하시면 저희 팁시 찾아주시고요. 앞으로 많이 많이 미국 레이TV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이티비.